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자, 오늘 볼 코인은 바로 넴코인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해주세요. 자, 현재 넴코인이 잘 올라주고 있었죠. 자, 보시면은 어제 하락이 잠깐 나왔었는데 설마 이런 걸로 불안해 하시는 거 아니겠죠? 자, 이런 걸로 불안해 하시면 코인 접으셔야 됩니다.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될 건 지금 앞당겨올 이슈들이죠. 나는 전문가의 추천으로 장기든 단기든 나는 좀 이 걱정 좀 덜어내고 싶다. 그래서 이 전문가의 식견으로 나는 한 수익 나는 코인 종목 좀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 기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보시면은 현재 코인 시장 고래들이 지금 알트코인 랠리를 대비하고 있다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알트코인 시장이 525일간의 축적 후 돌파를 이뤄냈는데요. 상승세를 재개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번에 알트코인, 자, 매그스는 제가 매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트코인 시즌이 곧 도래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크립토킨투 주기영 대표도 암호화폐 거래들이 다음 알트코인 랠리를 대비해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다 라고 지금 말을 했죠. 자, 이러한 근거는 여기 있는 1년 누적 매수 매도 호가 차이 지표를 근거로 들었는데요. 자, 이 지표 보시면은 대형 투자자들과 기관들 사이에 매수 주문이 지금 증가하고 있고, 이는 향후 알트코인 수요를 보여주는 강력한 매수 장벽을 형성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왜 내가 가진 종목만 안 튀어오르는 건지, 아니면은 이때 매수를 안 했어야 했는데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아니면은 나는 너무 잘해 요즘 수익 엄청 많이 봤어, 근데 다음 종목을 지금 뭐를 매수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이러시는 분들, 여러분들 저희가 왜 투자를 시작했습니까? 이 월급은 안 오르는데 물가는 비싸지니 이 인생 한번 바꿔보려고 시작한 거 아닙니까? 자, 나는 손해인데 남들은 수익 보는 거 언제까지 부러워만 하실 겁니까? 이제는 본인들도 수익으로 하루를 마치는 인생 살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정말 이 투자의 기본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이 말이 있는데, 이거 사실 실천하시는 분들 몇 명 없어요. 왜? 수익이 나면 욕심이 나고 하락으로 빠지면 겁이 나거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딱 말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넣으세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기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 기사는 코인 시장의 판도를 뒤바꿀 기사죠. 자, 현재 트럼프가 친암호화폐 행보로 주목을 받고 있었는데요. 다른 주요 정치인들도 현재 비트코인 지지를 표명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누가 있냐 하면은, 자, 여기 나오죠. 공화당 소속 빌 해거티 상원의원은 최근 비트코인 경제성장 잠재력을 강조하며 법률 제정을 촉구했죠. 그리고 다음, 자, 이 부분 해거티 의원도 처음에는 안 좋은 시각으로 지금 보다가 비트코인의 특성과 잠재력을 이해하면서 이제 강력한 지지자로 지금 뒤바뀌었고요. 그리고 신시아 루미너스를 포함한 여러 정치인이 지금 비트코인의 지지를 공표함에 따라 지금 앞으로 코인 시장이 더욱 인정받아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정말 이렇듯 이 많은 기사 속에서 이 핵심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남들보다 더 빠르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난 그렇게 못하는데 하시는 분들 배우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넴코인 한번 보시면, 지금 발행 한도랑 유통량이 지금 발행 한도에서 유통량이 지금 100% 물량이 다 시장에 풀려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다는 건 유통으로 인한 리스크는 아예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차트에서 패턴 보시면은 지금 밥그릇 패턴 지금 이쁘게 잘 나와줬는데, 사실 넴 같은 경우는 전망 자체가 막 그렇게 좋지는 못한 코인인 건 사실입니다. 거의 거래량이 업비트에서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그렇다 할 업데이트나 행보가 거의 없는 편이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넴코인 같은 경우는 사실 언제 빠질지도 모르고요. 다 남들 상승할 때 혼자 빠질 수도 있는 이런 리스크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형급 코인이다 보니까 좀 그나마 안전하게 투자하시려면 좀 소액으로만 즐기시기 바라겠고요. 아니면은 좀 짧게 짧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패턴 이어서 보면은 이렇게 밥그릇 패턴 나와줬지만 지금 여기서 빠질 기미도 보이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빠진다면은 지금 cup and hand 패턴도 지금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상승은 충분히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보여지고요. 상승 비율은 한 7에 하락은 한 3 정도로 지금 잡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이거 언제 빠질지 모르니까 대응 빨리빨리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추가 대응법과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